다양한 컵들을 비교하는 리뷰 영상입니다. 듀라렉스, 스텐컵, 플리츠컵 등 여러 종류의 컵들을 꼼꼼하게 살펴보며 장단점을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듀라렉스 내열강화 유리컵, 플랫화이트 잔으로 우아함을 더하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시원한 음료를 즐기기 좋은 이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의 물컵, 주스컵, 언더락잔으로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고급 국산 이십칠 종 스테인리스 스틸 컵 다섯 개 세트. 튼튼한 삼백사 이중 구조로 제작되어 캠핑, 급식실, 식당 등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무광 디자인으로 더욱 세련된 물컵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나만의 특별한 추억을 담아보세요. 맞춤 제작 포토 머그컵으로 일상의 행복을 더해보세요. 사천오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 사진을 간직하고 특별한 기념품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퓨어 노르웨이 스텐 이중컵 두 개. 혼합 색상으로 더욱 멋스러워요. 물컵, 주스컵으로 활용 만점이며 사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득템 기회. 팔천육백사십 원의 훌륭한 품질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홈카페 감성을 더하는 슈에뜨 주름 컵 두 개 세트. 플리츠 디자인으로 더욱 특별한 사백칠십 밀리리터 하이볼컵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물, 주스, 음료 무엇을 담아도